자, 얘들 안녕. 오늘 날짜가 이제 11월 이제 실질적으로 날짜가 8일 화요일입니다. 자, 어제 이제 11월 7일 이제 둘째 주, 이제 이번 달 11월 달 둘째 주에 대해서 우리 월수금반이 수업을 끝냈어요. 사실 그거 수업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요즘에 이제 아마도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났을 수도 있고 막 아니면 이제 시험 보는 학생들 좀 더 늘면서 이제 조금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힘을 내라고 말씀을 해주고 싶고요. 이제 11월 달이고 이제 곧 있으면 12월 달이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우리 잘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어제 어떻게 했는지 보도록 할 건데 이제 H반 말고 이제 U반부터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제 U반 보고 이제 S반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서유리 선생님이 어제 우리 서유리랑 실제로 봤어요. 서유리 어제 쌤이 봤는데 우리 서유리 사실은 잘 하고 있습니다. 서유리 잘 하고 있지만 우리 서유리 잘 하고 있지만 단어만 100개 넘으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서유리 되게 똑똑하더라고. 그래서 사실 인터벌 위주로만 해도 충분히 단어를 맞을 수가 있는데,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서유라, 우리 이번이랑 다음번에만 이제 100개가만 넘으면은 잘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유리 금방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우리 채린이 어제 이제 사실 오랜만에 돌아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겠지만 지금부터 우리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요. 우리 지우 어제 승반했어요. 박수! 승반한 거 너무 잘했고요. 우리 중지는 안타깝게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단어도 모두 완벽한데 우리 실제로 한 번 더 기회를 우리 중지 학생분이 주기로 했으니까 오늘이죠. 사실 오늘 화요일인데 요거 조금 더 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우리 승현이, 수현이, 우리 그 다음 또 김수현, 우리 이수현 학생분들 모두 다 이제 빨리 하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이수현 학생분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쉬는 날이었다고 한다던데 어제 단어 시험 봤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잘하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장혁이 같은 경우는 단어 진짜 외워야 된다. 알았지 너? 단어 되게 중요한 건데 해외에서 살다 왔다 하더라도 우리 장혁 학생분 해야 되는 건 해야 되는 거야. 힘들 수 있어. 왜냐면 선생님도 이제 23년을 해외 살았다 보니까 힘든 건 선생님 동의하는데 확실하게 해야 되는 영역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우림 학생분 어제 처음이었는데 어제 되게 백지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가 않아요. 대신에 우리 우림 학생분 지금 유반 웬만하면 단어 다 100개씩 넘고 있죠. 우리 우림 학생도 내일 단어 한번 100개 넘어보도록 합시다. 자, S반입니다. 우리 재원이하고 민석이 실질적으로 어제 안 나왔죠? 안 나온, 그 이제 좀 이제 학교에서 하는 과제가 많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재원이하고 민석이 꾸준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린이는 단어 개수가 조금만 더해서 100개를 넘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요거는 좀 안타까워요. 우리 나린 학생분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S반은 무조건 단어 100개 이상을 넘으셔야 됩니다. 알았죠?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고, 채은이랑 윤빈이 너무 잘했고요. 우리 윤빈이가 이제 어제 승반 테스트, 아, 우리 윤빈이가 아니다, 그쵸? 우리 윤빈이하고 채은이 이제 승반 테스트를 통해서 빠르게 승반을 해보도록 합시다. 윤빈이 어제 승반 테스트 통과했죠?
우리 윤빈이 근데 단어만 남은 상태입니다. 단어만 빨리 잡고 올라가면 되는데 180개 거의 다 다른 거 보니까는 한 두 번 정도만 통과하면은 승반하면 될 것 같아요. 자, H반인데 H반 정도 일단 어제 조금 해야 될 게 많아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은별이 너무 항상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80 정도 문제 없을 것 같고, 하은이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뭐 리딩 개수 맞는 거 보니까 되게 잘 맞았네 어제. 그래서 우리 하은이랑 은별이는 걱정이 없습니다. 우리 규민이랑 성우 같은 경우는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요 학생분들에게 박수가 필요할 것 같긴 하고요. 대신에 성우야, 해석 테스트하고 수업 정리는 꼭 준비해 오도록 합시다. 알았죠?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우리 유찬이 같은 경우에도 잘했는데 해석 테스트하고 수업 정리 보면은 너무 안 해요, 우리 학생분들. 자, 해석 테스트 꾸준하게 준비해줘야 되고, 우리 서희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생인데 지금 중고등 단어 100개 잘 맞고 있습니다. 서희 학생분 지금 요대로만 가면은 아마 중학교 들어가서는 영어가 되게 쉽다고 무조건 느껴질 거고 아마 지금도 쉽다고 느껴질 것 같아요. 자, 우리 상윤이, 소율이 너무 잘했고요. 단어 시험 어제 조금 바로 안 봐져 있긴 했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열심히 잘 봤고, 태양아, 단어 개수 97개는 너무 낮아요. 사실 요 정도로는 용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알았죠? 우리 강의는 돌아오나 보네요. 우리 중간 등록자 H반으로 돌아온 거 축하드리고요. 우리 문정이하고 설아 목표 설정 같은 경우는 잘 어울리고 잘하고 있고요. 문정이 같은 경우에는 159개라 하더라도 이 정도면 진짜 잘하고 있는 겁니다. 대신에 우리 설아는 중고등 단어다 보니까 조금 더 개수를 올려봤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노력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려우면 빨리빨리 얘기하시고, 우리 예지하고 보현이 그 다음에 희민이 같은 경우에는 너네 단어 시험 안 보면 죽는다 진짜. 알았죠? 단어 시험 꼭 보셔야 합니다. 자, 우리 학생분들, 그리고 예지 같은 경우에는 어제 구문 단어 유일하게 이제 H반에서 유일하게 통과 못했는데 너 자꾸 이러면 안 된다 예지야. 알았죠? 우리 임예지, 우리 이제 처음으로 승반을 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처음으로 했기 때문에 현재 어려운 거 알고 있는데 우리 예지 U반에서도 해냈고 S반에서도 해냈으니까 H반에서도 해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첫날이긴 하지만 U반, S반 열심히 올라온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예지 학생분 요거 구문 단어 그날 마무리하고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월수금반이었는데 우리 학생분들 사실 요거 진행하느라고 고생이 참 많아요. 매일같이 하느라 고생이 많은데 우리 학생분들 금방금방 우리 빨리빨리 열심히 해서 성적 올려서 이제 우리 학생분들 원하는 성적 얻어서 이제 좋은 결과 갖고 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이빠이.
유튜브 업로드는 렌쌤이랑 같이 올려.